안녕하세요. 수학원정대 친구들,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분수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 세 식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분수를 만나러 가요. 자, 세 형제가 있대요. 자, 준비하기에 뭐가 나왔는지 볼까요? 몸에 비해 머리가 큰 분수는 가분수다라고 나왔군요. 자, 또 머리 부분이 큰 가분수는 가짜 분수다라고 나왔어요. 아니, 이건 뭔 얘기죠? 자, 몸에 비해서 머리가 큰 친구를 우리가 가분수라고 많이 놀려요. 그쵸? 근데 자, 머리 부분이 큰 가분수는 가짜 분수다. 자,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어, 무슨 뜻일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의 기억으로 떠나볼까요? 자, 개념의 기억에 도착하셨습니다. 첫 번째 배울 것은 진분수입니다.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합니다. 그랬네요. 아, 이렇게 가로 막대를 놨는데 음, 이게 엄연히 이렇게 동그라미 선생님이 한번 쳐보면요. 이거 우리 배운 기호랑 비슷하죠. 누구예요? 그렇죠. 나눗셈이죠. 나누기 기호예요. 그래서 아, 이 나누기가 바로 이 분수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구나. 그래서 자, 일 나누기 사라고 썼을 때 우리는 이것을 사분의 일이라고도 표시합니다. 아, 그러니까 나누기가 그런 전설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처음에 만들었었대요. 그런데 자, 그럼 일 나누기 오 그러면 이렇게 쓰면 우리 친구들 뭐 읽게 돼요? 어, 혹시 만백오 아니야? 라고 착각할 수 있죠. 그래서 나누기가 옆으로 누웠다라고 하는. 네. 자, 누가 그랬을까요? 아무도 안 그랬어요. <laughs> 선생님이 만들었습니다. 네, 나누기와 분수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잘 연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앞에 있는 애가 위로 올라가는 거고 지금 보면, 그죠? 뒤에 있는 애가 아래로 내려가는구나. 그랬을 때 밑에를 분모, 위에를 분자라고 해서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삼 같은 친구들 밑에 분모가 더 크죠. 그쵸? 그래서 분모가 분자보다 큽니다라고도 얘기하고 또 분자가 분모보다 작다라고도 얘기하는 것이에요. 자, 진분수 배워봤고요. 다음 가분수입니다. 자, 분자가 분모보다 같거나 큰 분수를 가분수라고 합니다. 그랬어요. 어, 우리는 크다만 생각을 했는데 같거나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예에도 보시면 사분의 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어떤 친구는 그래요. 선생님 사분의 사는 일이에요 라고 하는데 왜 일이에요 물으면 약분을 했대요. 그런데 우린 아직 그런 거 몰라요. 그쵸? 네, 약분은 나중에 우리가 오 학년 돼서 약분 통분을 배울 거니까 처음부터 너무 앞서가시면 배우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은 그 과정에 맞게끔 배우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분의 사는 네, 자연수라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가분수입니다 라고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사분의 오나 사분의 육 친구들 보시면 누가? 그렇죠. 분자가 분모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다시 정리. 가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같거나 큰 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대분수입니다. 자, 아주 중요한 분수입니다. 선생님은 이 대분수를 잘 알고 있어야 분수 계산을 잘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자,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나타낸 분수를 대분수라고 합니다. 그럽니다. 자, 보니까 일과 사분의 일, 이와 사분의 일, 삼과 사분의 일 이렇게 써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와 사분의 일은 이와 사분의 일이라고 읽습니다. 그랬어요. 그럴 때 이 친구는 이 더하기 사분의 일인 겁니다. 네, 그럴 때 이 더하기 안 쓰고 붙여서 아, 이것을 이와 사분의 일로 쓰자. 그러면 계산을 나중에 했을 때 어때요? 그렇죠. 똑같은 가분수로 고치는, 네, 나중에 사분의 곱하고 더해서 구로 고치는 가분수로 고치는 과정을 우리가 또 배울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분수가 어떤 모양인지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돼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나중에 자, 이걸 가분수로 고칩시다 할 때 아, 이렇게 고치면 되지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다라는 거. 자, 세 가지 배웠습니다. 그죠? 자, 우선 진분수, 그 다음에 뭐 가분수, 그 다음에 뭐 대분수, 세 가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하기 가보겠습니다. 자, 정리하기에 도착하셨습니다. 자, 세 가지만 정리하겠습니다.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 분자가 분모보다 같거나 분모보다 큰 분수를 가분수라고 합니다. 세 번째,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나타낸 분수를 뭐라 한다? 그렇지, 대분수라고 합니다. 세 가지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에 도전해 볼까요?
자, 문제풀이역에 도착하셨습니다. 첫 번째 문제. 다음 세 개의 숫자 카드를 사용하여 분자와 분모가 각 한 자릿수인 진분수와 가분수와 대분수를 각각 만들어 보세요. 그랬습니다. 자, 진분수 뭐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쵸? 음, 사분의 삼을 쓰셔도 좋고요. 또는 뭐 어떤 친구는 오분의 삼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죠? 또 어떤 친구는 오분의 사라고 쓰는 친구도 있겠죠? 근데 어떻게든 만들어 상관없겠습니다. 자, 가분수 만들어 볼게요. 가분수니까 분자가 더 커야 되죠. 삼분의 사, 그죠? 삼분의 사 만들 수 있네요. 또 어떤 친구는 또 삼분의 오도 만들어 볼 수 있죠. 또 사분의 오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어떤 걸 만들던 상관없겠습니다. 자, 대분수도 한번 만들어 봐요. 음, 뭐 있을까? 삼과 어, 오분의 사. 자, 이것도 되고요. 또 사와 오분의 삼. 자, 이것도 되나요? 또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와 사분의 삼도 되겠네. 그죠? 자, 얼마든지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쵸? 네, 우리 친구들 혹시 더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다 만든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각각 만들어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 어느 제과점에서 밀가루 한 봉지를 똑같은 양으로 나누어 케이크 다섯 개를 만든다고 해요. 오, 자, 이 제과점에서 케이크 열두 개를 만들었다면 사용한 밀가루 양은 얼마인지 자, 대분수로 나타내 보세요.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한 봉지로 케이크 다섯 개를 만든다. 그러면 케이크 하나 만드는데 얼마만큼? 하나를 다섯 개로 나누면 그렇죠. 오분의 일만큼 만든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그 오분의 일이 열두 개가 있다 이겁니다. 그쵸? 그렇다면 자, 오분의 일 열두 개가 있으면 오분의 오가 되면 우리는 자, 이것이 하나가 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오분의 이, 오는 하나고 오분의 십은 두 개죠. 아, 그렇다면 자, 십까지 하고도 오분의 일이 열두 개 있는 거니까 몇 개가 더 있어요? 그렇죠. 두 개가 더 있죠. 그래서 아, 대분수로 나타냈을 때 답을 얼마로 써줘야 된다? 그렇죠. 이와 오분의 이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수에 세 가지가 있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선 진분수, 그 다음에 가분수, 그 다음 대분수. 그래서 앞으로는 이 분수 세 개를 서로 서로 섞어가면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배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